둘이 앞에 야구 취재 사십구 년 두 베테랑 기자의 묵직하고 예리하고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고급스러운 분석과 전망, 최강볼펜의 이용균입니다. 안승호 기자 나오셨고요.
예, 안녕하십니까. 최강볼펜의 안승호입니다.
이제 프로야구가 막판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삼십 경기 정도 남은 상황에서 순위 싸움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는데 외인 선수, 특히 교체된 외인 선수에 따라서 희비가 좀 엇갈리는 것 같아요. 엘지는 확실히 웃고 있고 롯데는 조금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타자를 바꾼 케이티는 뭐, 뭐 일단 하위 타선을 배치되는 것부터가 조금 아쉽긴 한데, 네, so so 정도로 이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예, 케이티 뭐 교체 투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예, 예, 예,
자, 외인 교체 결정과 관련한 깊이 있는 이야기 또 안승호 기자가 깊이 딥하게 취재해서 가져오셨어요.
예.
음. 자, 그에 앞서서 일단 순위 보고 가실 텐데 엘지가 삼 연승 달리면서 두산에게 덜미 잡힌 이 위 한화의 승차가 녹화 시점 기준으로 네 경기까지 벌어졌고요. 반면 엘지에 연패당한 롯데는 지금 십 연패까지 일 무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열한 경기째 승리가 없죠. 롯데의 십 연패는 무려 이십이 년 만이니까 이천 년대 초반 이후에 처음이고요. 지금 열세 경기째 선취점이 없다는 게 롯데의 좀 답답한 상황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결국 유월 십일 이후 처음으로 삼 위 자리를 에스에스지에 내주고 어, 사 위로 내려간 상황이고요. 음. 두산이 육 연승 달리면서 오 위와 지금 네 경기까지로 좁혀둔 상태입니다. 일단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눈에 띄는 건 엘지와 롯데의 희비인데 그 희비를 가른 건 톨허스트와 벨라스케즈가 아닐까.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올 시즌 최고 외국인 선수라고 하면 누가 뭐래도 한화 폰세죠.
폰세죠. 네.
예, 폰세 선수도 그렇지만 메이저리그 경력은 화려하지 않죠. 예, 일본 프로야구에서 세 시즌 뛰긴 했는데요.
그렇죠. 네.
그 빅리그에서는 이천이십 년하고 이십일 년 이 년간 피츠버그에서 일 승 일 패한 게 전부고요.
네. 맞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 열여덟 번 등판은 했지만 그 선발로는 다섯 번밖에 마운드에 오르지 않았어요.
맞아요. 그래서 일본 거쳐서 이제 한국까지 온 거고요.
예, 맞습니다. 그 메이저리그 이력만 보자면은 올해 그 두산 외국인 선수죠. 콜어빈이 굉장히 기대가 컸죠.
압도적이었죠. 이 선수가 왜 한국에 오냐 이런 얘기 나왔을 정도였으니까.
예, 예. 메이저리그 통산 이십팔 승을 거뒀고요.
네.
그 이천이십일 년 오클랜드에서는 십 승 투수였으니까요. 근데 한국에서 두산 유니폼을 입고 지금 콜어빈 선수는 칠 승, 평균 자책 사 점 이팔이에요.
네. 네.
뭐 에이스의 모습은 아니죠. 이용균 기자도 말씀을 하셨지만 엘지 톨허스트가 어, 경력에 비해서 그 결과를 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제가 차명석 단장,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 오리지널 마이너리거를 영입해서 지금 로또를 맞는 흐름인데 <laughs> 전화를 드려서 드려봤어요. 그래서 뭐 혼돈의 시대, 그 외국인 선수 과연 무엇을 봐야 하나 하는 대형 주제로 관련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음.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톨허스트의 엘지 팬들에 대한 인기가 어마어마해서 톨허스트 개인 인스타그램 계정이 막 엄청난 내용으로 도배가 되고 있어요.
음. 아, 예, 자주 들어가 봅니까? 예.
<laughs> 신기하더라고요. 뭐 톨허스트도 굉장히 조용한 성격인데 그런 것도 좀 에스엔에스는 잘 즐기는 것 같고, 실제로 올 시즌 잘하는 외인 투수를 보면 경력보다는 attitude, 한국에서의 성공 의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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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 엔씨의 라일리 선수도 메이저리그 경험은 뭐 일천한데, 그리고 한화에서 이 년째 잘 뛰고 있는 독립리그 출신의 와이스 선수도 지금 둘 다 다승 이 위잖아요.
음. 음. 예, 맞습니다. 예.
십삼 승을 거두면서.
예. 예.
자, 차 단장과 통화를 하셨다고 했는데 차 단장의 톨허스트 영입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예, 제가 전화를 드려서 주제를 던졌어요.
네.
그랬더니 차명석 단장이 대뜸 하시는 말씀이 지금 시간이 충분하냐?
네. 통화할 시간이 충분하냐?
예, 그래서, 어, 그래서 어, 괜찮습니다.
어. <laughs>
드렸더니 그때부터 스토리텔링을 시작을 하셨어요.
길...
차명석 단장은 일단은 대체 외인이죠.
그렇죠. 중간에 바꾸는 거죠.
예, 예, 영입할 때 뭔가 평가 기준선, 그 방향성을 바꾼 게 성공적인 것 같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음, 이거는 그러니까 시즌 전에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시즌 중에 바꿀 때 얘기인 거죠.
예. 대체 외인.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뭐 미국에서나 일본에서의 경력을 무시할 수는 없지만 즉시 전력으로 써야 하잖아요.
음.
대체 외인은.
그렇죠. 네.
그런 경우에는 최근 페이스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
음, 가장 최근까지 어떻게 던졌는지, 어떻게 쳤는지.
예, 톨허스트 선수도 빅리그 경험이 없어요.
없어요. 네.
저희가 가서 눌러보면은 그냥 백지입니다. 그런데, 어, 근데 다만 여기 오기 전 토론토 트리플 A에서 그 직전 다섯 경기에서 이십육 점 일 이닝을 던지면서요.
네.
실점이 네 점밖에 안 됐어요.
잘 던졌어요.
예, 이게 평균 자책으로 보면 일 점 삼칠이죠.
네. 음.
그러니까 이게 뭐 최근 페이스가 중요하다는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문득 그냥 떠오른 영감은 아니고 차명석 단장은 경험을 통해 아, 대체 외인은 이런 방향성으로 영입하는 게 확률이 높겠구나.
네. 음.
이런 어떻게 보면 라이 그 일종의 매뉴얼이 생겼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음. 과거에 이제 그런 경험이 있었고, 이럴 경우에 어떤 선수를 어떻게 교체하는지에 대한 노하우들이 생겼다는 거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사실 지난해에도 엔스를 빼고, 아, 켈리를 빼고 에르난데스를 넣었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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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런 걸 고려하면 여러 가지 경험에 따라서 터득한 노하우 같은 게 있다.
그렇죠. 예. 음. 예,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 예전 같으면은 톨허스트 하면은 지금 사실 내세울 게 별로 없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최근 잘했다 정도?
그러니까 뭐, 어, 이게 사실은 단장이 결정한다고 그냥 영입이 되는 건 아니고 그 야구단도 회사기 때문에 결재를 올리잖아요.
메이저리그 경험도 없고. 네. 돈을 써야 되니까.
예, 그런데 그 결재도, 결재를 올리지도 못할 이력이었을 것이다.
네.
예전 같으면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교체의 명분이 있어야 되고 기본적으로 영입해야 하면 구단이 오피셜 보도자료를 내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거기에 쓸 것도 좀 많아야 돼요. 그래야지 뭔가 일한 것 같은. 예. 그런데 결과적으로 누적 사례를 보면은 그 브랜드 위주의 접근을 했을 때 리스크가 생겼다. 더 많았다는 게 경험을 통해 습득을 하고 체득을 한 거죠.
어, 어, 네네네. 음.
그 차 단장의 경우는 이제 그 타자의 경우긴 했는데요.
네.
최근 엘지가 겪었던 두 가지 사례를 얘기를 했어요.
어, 네.
그러니까 하나는 이천이십일 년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그 자타 거포이던 그 직전 시즌에 잘했죠.
네.
그 로베르토 라모스 선수와 이제 시작을 하는데 뭐 사십 홈런 정도 기대를 했, 했죠.
크, 라모스. 네.
근데 부진했습니다.
근데 정말로 이해 안 되는 건 그 전 시즌에 그렇게 잘해놓고 이듬 시, 이듬해 시즌에 이렇게 안 될까?
예. 예.
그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요.
오, 예, 맞습니다. 뭐, 뭐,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엘지가 과감하게 외국인 타주를 바꾸죠.
바꿉니다.
예, 그때 바꿨던 선수가 저스틴 보.
음.
이 선수는 그 메이저리그 이력도 굉장히 그 볼만하고요.
네.
일본 프로야구 경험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메이저리그에서 세 시즌 뛰면서 홈런을 스무 개 이상 신, 그 때린 시즌이 세 번이나 됐어요.
음. 아, 어마어마했죠.
예, 그리고 그 직전 시즌에 일본 프로야구 한신에서 일본 프로야구 까다롭잖아요.
네. 그렇죠.
홈런을 열일곱 개 쳤습니다.
음.
어, 누가 봐도 이거 성공 확률이 높겠구나. 예.
예전에는 그게 정해진 코스였죠.
예.
말씀하신 대로 결재 올리기 좋은 커리어잖아요.
예.
메이저리그에서 뛴 적 있고 일본에서 뛰면서 아시아에도 경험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도 뭐, 근데 페이스가 살짝 떨어져 있던 게 걸리긴 했었죠. 예, 직전에.
음.
그런데 뭐, 당시에도 보도자료는 굉장히 화려했죠. 보호.
아니, 쓸, 쓸 거 많죠. 뭐, 네.
예, 보호와 함께 가을로 간다, 뭐 가장 높은 곳으로 간다, 엘지가 뭐 이런 내용이었는데, 결과적으로 이 선수가 한국에 와서 서른두 경기만 뛰었는데요.
네.
타율 일 할 칠 푼에 홈런 세 개. 예, 그래서 어, <laughs> 엘지, 엘지가 낭패를 봤죠. 근데 이듬해 또 비슷한 현상을 겪습니다, 엘지가. 예.
엘지가 사실 오스틴 딘이 오기 전에 외국인 타자에 대해서 많은 성과를 얻지 못한 경우가 많았잖아요.
예. 음.
그래서 엘지 이천십일 년 이후 그 외인들의 더블유에이알을 살펴보면 답답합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이천이십일 년에는 영 점 영이밖에 안 됐고요.
음.
어, 이천이십이 년에는 심지어 마이너스 영 점 일이.
예.
외인의 더블유에이알 합계가.
음.
오스틴 오기 전에는 히메네스 선수가 이천십육 년 한 해 잘 친 적이 있었고 아까 말씀하신 라모스가 이천이십 년에 삼십팔 홈런 치면서 제목, 제목골 한 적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거 말고는 잘 안 돼요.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라모스가 이천이십 년 삼십팔 홈런 쳐서 이천이십일 년에 잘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돼서 중간에 보호를 데려왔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도 야심차게 준비했지만 또 잘 안 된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이천이십이 년에 대실패.
예.
누굽니까?
두 번째 사례입니다. 그 이천 그 빅리그 출신인 일단 내야수 리오 루이즈를 영입을 해요.
네. 당시에는 삼루수가 필요했으니까.
예, 삼 루수와 이 루를 고루 볼 수 있는 카드고 그 방망이 정확도도 높은 선수였는데 아, 적응을 못합니다.
네.
예. 또 대체 카드가 필요한 상황이 놓였어요.
네.
그런 상황에서 그 엘지가 유월에 대체 카드 영입을 발표를 하죠. 이 선수가 로벨 가르시아. 예, 이 선수 그 빅리그 경력은 그 두 시즌밖에 안 되는데요.
네.
당시에 트리플 A에서 오피에스가 일 점 영일삼으로 톱이었어요.
완전 폭격을 하는 거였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이 선수 이렇게 흐름이 좋은데 이런 선수를 잡아왔네. 화, 화제였는데 그 배경을 또 당시 저희가 취재를 해봤죠.
음. 네네. 음.
차명석 단장이 미국으로 직접 날아가서 가르시아와 스테이크를 썰면서 식사를 합니다.
스테이크 같이 먹었다는 얘기 들은 것 같아요.
예, 예.
네네.
제가 한 겁니다. 예, 그래서 <laughs> 하는데요.
<laughs>
그 식사를 하면서 그 뭐 진심이 통했다고 할까요?
네.
그러니까 이 선수가 어, 한국의 제너럴 매니저가 본인을 영입하기 위해서 미국으로 왔다는 거에 감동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직접 왔다.
그래서 Are you real general manager 했겠죠.
어.
그랬더니 뭐 차명석 단장이 어우, 명함을, 명함을 꺼내서 English 명함을 그러지 않았을까.
Of course 딱 하고. <laughs>
그 얘기를 차명석 단장한테 사실 들었었고요. <laughs> 예.
음.
올 때 굉장히 스토리가 이-, 좋았잖아요.
그렇죠. 흐름도 좋았고 잘 치던 선수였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빅리그 기회를 포기해서 왔고 엘지에서 뭔가 보여줘야겠다는 생각을 더 많이 했고 오자마자 너무 좀 오바를 했어요.
네.
엘지의 그 유니폼을 입자마자 사실은 좀 시차 적응 기간이었는데 잠실 야구장에 와서 일종의 showing을 합니다. 훈련을 하면서 그 뭐 프리배팅을 치는데 미디어들도 또, 차-, 또 많이 갔죠.
음. 그렇죠. 일 점 공일삼이 왔는데 지금.
예. 예, 막, 와, 역시 오피에스 일 점 영일 다, 다르긴 달랐다 해서 뭐 저기 잠실 폭격 이런 기사가 났는데 그 기사가 다 읽히기도 전에 그 가르시아 옆구리 터졌다.
네네네네.
예. 이게 너무 사실은 오바를 했죠.
음.
이게 좀 조금 이동 시간 등등 해가지고 워밍업이 안 된 상태일 수도 있는데 옆구리 근육이 이제 상, 그 손상이 생긴 겁니다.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선수 기본적으로 합류가 늦었고 잔여 시즌에 엘지에서 오피에스가 영 점 육육일이에요.
트리플 A에서 일 점 공일삼 찍었는데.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엘지가 그의 가을 야구에서 좀 아쉽게 예, 플레이오프에서 제동이 걸리는데 한 방에 아쉬웠죠.
네. 음.
예, 그랬습니다. 그런 이력이 있죠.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이 년에 외인 더블유에이알 합계가 마이너스 영 점 일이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차명석 단장이 대체 외인의 경우에는 최근 흐름 그리고 그, 그 흐름을 이어갈 수 있게끔 스케줄을 조정해 주는 거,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
네. 음.
그랬습니다. 톨허스트를 조금 더 봐야겠지만 일단 굉장히 성공적이고요. 그런 점에 그 주안점을 두고 지금 아마 좀 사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차단장의 설명에 따르면 그러면 케이비오 리그 오기 전에 어떤 그 선수의 퍼포먼스의 흐름이 좀 좋은 게 좋고, 그리고 돌아와서도 그 선수가 어떤 최고의 활약을 할 수 있는 스케줄을 잘 조정해 가면서 만들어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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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톨허스트는 그게 잘 맞아 떨어졌다는 거죠, 지금.
그렇습니다. 톨허스트 지-, 일단 지난 그 화요일 잠실 롯데전까지 두 경기에서 이 승 평, 그 평균 자책 영이에요.
네.
십삼 이닝에 던져서 실점이 없으니까요.
한 점도 안 줬어요. 네.
그러니까 표본은 적, 적지만 이닝당 삼진 하나씩을 잡았고요.
네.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영 점 육구입니다.
안 내보내요, 진짜.
예, 엘지도 자체 평가를 할 테고요.
네. 음.
다른 구단도 분석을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 선수 얘기를 좀 들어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랬더니 그 여러 구종을 잘 던지는 투수. 예, 그런데 일단 패스트볼도 삼 종 세트예요.
어, 네. 음.
포심, 투심, 컷 패스트볼, 커터까지.
어, 네네네.
근데 다 궤적이 조금씩 조금씩 다르죠.
아, 그렇죠. 움직임이 다르죠. 공 끝에 움직임이.
예, 예, 근데 이, 요, 요 구종들을 커맨드를 동반해서 일정 수준 이상의 구위로 던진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슬라이더에 커브를 던지는데 그 이 선수가 올해부터 여기 오기 전부터 포크볼을 본격적으로 던지기 시작했대요.
네.
예, 그러니까 그 전에는 잘 안 던지던 구종인데 마이너에서.
어.
근데 이 선수 포크볼을 던지는 걸 지금 제가 케이비오에 와서 그 모습을 봤는데 아주 빠르게 떨어지는 건 아닌데 그 낙폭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너클볼 느낌도 나더라고요.
음.
다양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폰, 그 다양성에 구위하면은 그 한화 폰세잖아요.
정말 다 잘, 다 잘 던지는. 네.
예, 근데 폰세처럼 그 패스트볼 구위가 아주 막 그 강력하진 않다.
음, 압도적인 구위는 아닌데 그게 네.
예, 뭐 좋은 구위지만 예, 예, 폰세만큼은 아니다.
패스트볼을 세 가지를 어, 이제 효과적으로 던지고 거기에 포크볼이 더해진.
예, 그러나 예, 그러니까 제구와 뭐 고루고루 다 갖추고 있죠.
음.
그러니까 조금 더 봐야겠지만 일, 지금까지 보면은 보급형, 보급형 폰세 이 정도는 대, 이미 도달을 했다.
네. 어. 그래도 폰세가 뒤에 붙는.
예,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뭐 이 선수가 지난번에 저희가 그 소개할 때도 그 반려묘 고양이 안고 있는 그 캐릭터가 굉장히 특이하다는 그 얘기를 드렸잖아요.
네. 음, 맞아요. 네. 그 여자친구 그 고양이라면서요.
예, 그러니까 차명석 단장도 그 조용하더라.
네.
예, 그러니까 뭐 가르시아나 이전의 선수들하고는 대화를 많이 했는데 뭐 대화 많이 하면 뭐합니까?
음. <laughs>
야구를 잘해야지. 이 선수는 그 차명석 단장이 아직도 그 긴 얘기는 못 나눠본 모양이에요. 그만큼 말수가 없고 좀 차분하대요.
어, 네네네.
그러니까 차명석 단장이 이 대목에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 외국인 투수가 뭐 말이 많든 조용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야구 잘하는 게 중요하죠.
네. <laughs>
그리고 톨허스트가 제가 문득 든 생각이 검은 고양이를 안고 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쥐를 잘 잡는 게 중요하다는 흑묘 백묘론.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시끄럽든 조용하든 공만 잘 던지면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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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음,
그래서 그 스케줄 얘기하니까 제가 따져봤어요. 톨허스트가 와서 처음 만난 상대가 케이티와 롯데였는데 케이티는 올 시즌 타격이 조금 좋지 않습니다. 선발이 매우 강하지만 어, 팀 공격 더블유이알 합계가 이제 일 점 공칠로 이제 구 위에 좀 떨어져 있는 팀이고, 롯데는 타격이 굉장히 좋은 팀이지만 톨허스트를 만났을 때 전체적으로 지금 팀 타선이 주저앉은 상황이었잖아요.
예,
그런 거 고려하면 진짜 와서의 스케줄이 꽤 중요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음,
그러다 보니까 톨허스트는 자신감과 함께 리그 적응이 좀 잘 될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지지 않았을까.
예, 예,
사실 앞서서도 차 단장님께서 언급했지만 톨허스트급이 이제 쉽게 결제받기도 좀 어렵잖아요.
예, 예, 예.
뭐 이렇게 결제 이렇게 근거를 좀 써야 되는데 근거가 좀 마땅치 않고 그랬을 텐데 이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톨허스트가, 톨허스트, 그러니까 결제하기 어려운 톨허스트까지 갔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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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얘기도 또 깊이 있게 들어보셨을 거 아니에요.
음. 예, 예. 그러니까 그 외국인 선수도 역시 인연이 있어야 된다.
아, 인연이 닿아야 된다.
예, 예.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저는 후반기에 막 돌입했을 때만 하더라도요, 엘지가 그 기존의 에르난데스로 그대로 끝까지 가, 갈 가능성이 크다는 내부 기류를 감지했었거든요.
에르난데스 이상의 선수를 데려오기 어렵다는 판단.
예, 예, 예. 그러니까 사실 엘지가 전반기 막판에 눈여겨받고 영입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갔던 카드가 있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지금 볼티모어 빅리그에서 뛰고 있는 우완 fireballer 코빈 마틴.
음. 음, 네네.
예, 이건 메이저리그 삼 년 이력이 있고요. 평균 구십사에서 구십오 마일을 던지는데 최고 구십팔 마일까지 던집니다. 예, 근데 이 선수를 좀 눈여겨보면서 치-, 그 좀 어떻게 보면 작업을 하고 있었다고 할까요?
음.
그런 상황에서 이 선수가 치-, 그 칠월 초에 그 메이저로 call-up이 됩니다. 예.
항상 영입하려고 그러면 메이저리그에서도 그만한 선수니까 데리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아, 거기, 그걸 결정하기 진짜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 사실 염경엽 감독도 공식화하지 않았지만 이 교체가 어렵다면 에르난데스를 지난해처럼 그 후반기에는 선발로 쓰고 포스트 시즌에는 그 불펜 전천후 카드로, 어, 쓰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판단을 하고 있었어요.
네. 네. 음. 네.
예. 이게 사실은 후-, 후반기 출발선만 해도 엘지가 이 위였죠.
다섯, 오 점 오 경기 차이였잖아요.
예, 그래서 정규 시즌 일 위가 힘들 수 있겠다는 사실은 계산도 하고 있었고요.
네. 염두에 둬야졌죠. 네.
예, 그리고 플레이오프부터 가을 야구를 시작한다면은 불펜 카드 중에 지금 롱맨도 할 수 있고 다양한 카드가 필요하잖아요.
음. 그렇죠.
에르난데스의 작년 엘동원처럼 뭐 전천후로 등판해서 이, 삼 이닝을 막아주던 모습이 떠올랐던 거죠.
음.
그런데 상황이 후반기에 들어서 바뀌잖아요.
음. 네네.
엘지가 한화에 접근을 하면서 일 위 가능성이 생기고, 어, 그럴, 그러면서 어, 그러면은 정규 시즌 우승을 노리는 거에 더 초점을 두게 됐고, 선발진의 무게를 두자는 판단하에 톨허스트를 선택을 한 겁니다.
그렇죠. 음.
어떻게 과감한 선택이었죠.
그 선택은 사실은 아주 지금까지 아주 큰 성공이죠.
예. 예, 맞습니다.
네.
예.
톨허스트가 이 승을 딱 잡아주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고, 지금부터 살펴봐야 되지만 롯데도 매우 과감한 결정을 했는데 결과가 썩 좋지 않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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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롯데 뭐 벨라스케즈 이 선수는 톨허스트에 비교하면은 뭐 이력이 엄청 화려하죠.
네. 화려합니다.
예, 그러니까 메이저리그에서 뭐 아홉 시즌을 뛰었어요. 물론 이제 마이너 왔다 갔다 하긴 했지만요.
베테랑이죠, 베테랑. 네.
백구십일 경기 팔, 삼십팔 승을 했습니다. 예. 근데 이, 이 선수가 일단 롯데 유니폼을 입고 두 경기만 뛰었기 때문에 좀 더 봐야겠지만 이 패, 그러니까 팔 이닝에 팔 실점, 평균 자책 계산도 쉽습니다.
네.
구 점 영육. 예. 굉장히 아쉽죠.
아쉽죠. 네.
예, 근데 팔꿈치 수술을 두 번 한 이력이 있는데요.
네.
최근에는 이천이십삼 년에 했고요.
음.
그러니까 어, 굉장히 강력한 구위, 포심을 위주로 던지는 투수인데, 그 최근에는 구위, 그 구속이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올해 그 지표를 보면은 구십삼에서 구십사 마일 사이는 꾸준히 던졌었거든요.
네.
그런데 여기 와서 던지는 걸 보니까 구속이 그만큼 아직 안 나오더라고요.
음. 네.
포심 평속이 그 두 경기에서는 백사십팔 점 삼 킬로미터였고요.
음.
두 번째 경기에서는 조금 더 떨어졌었어요. 그리고 투구수가 조금 늘어나는 경우에는 구속이 조금 눈, 그 떨어지는 경향도 없지 않았고요.
네. 어, 폰, 폰세의 강점이 이제 막 경기 육, 칠에 가도 빠른 공을 계속 던질 수 있는 스태미너 같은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거 위해서는 이제 구속 저하현상이 좀 있었다는 거고, 말씀하신 대로 어, 벨라스케, 벨라스케즈의 포심 구속이 조금 떨어져 보이는데 톨허스트의 두 경기 포심 평균 구속이 백오십일 점 사 킬로미터거든요.
예, 예,
지금 톨허스트보다 구속이 좀 떨어진 상황인데 벨라스케즈의 구속은 아직 이제 기대만큼은 안 되는 상황이고, 이러면 사실은 팀 분위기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좀 생기잖아요.
예, 예, 음, 예, 맞습니다.
사실은 과감한 결정이었고 십 승을 거둔 데이비슨을 빼고 벨라스케즈를 데려온 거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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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게 롯데도 데이비슨하고 결별이 아주 간단한 일은 아니었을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이 선수가 뭐 외국인 에이스 이런 뭐 타이틀에 뭐 걸맞은 위용은 없었지만 좌완이죠. 그리고 십 승 오 패, 평균 자책 삼 점 육오로 그냥 굉장히 나쁘지 않았어요.
네. 중간 이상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예, 예, 근데 그리고 교체 시점에서는 백이십삼 점 일 이닝을 던져서 팀 내 최다 이닝 투수였고요.
네.
그러니까 일단 현장 요청이 이, 로 움직였다고는 들었습니다, 제가.
음. 네.
그런데 두 가지 때문에 롯데가 교체를 단행을 한 것 같아요.
음.
하나는 롯데가 후반기 출발선만 하더라도요, 그 이 위 롯, 그 엘지와 한 게임 차밖에 안 나죠. 그리고 뭐 엘지가 그렇게 뭐 전력이 탄탄해 보이지도 않았고 당시에는요.
<laughs>
뭐 한화도 조금 뭐 좋지만 또 이게 늘 잘하던 팀은 아니잖아요.
네. 네네네.
롯데 그 김태형 감독 입장에서는 조금 더 높은 곳을 보고 욕심을 내지 않았을까.
음.
그러기 위해서는 더 강력한 선발 투수 한 명이 있다면은 보유한다면 이런 판단을 했을 것 같아요.
감보아가 또 워낙 좋았고.
맞습니다. 이게 교체 카드들이 계속 성공을 했잖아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올해 그 좋은 외국인 투수들이 너무 많아요.
많죠. 네.
예, 그러니까 외인 투수 뭐 경쟁력을 평가할 수 있는 기준선이랄까요? 그게 올라간 거죠.
게다가 계속 교체한 투수들이 잘 던지는 모습을 보면서 구위형 투수가 오면 더 확실한 카드를 쥘 수 있겠다는 기대감도 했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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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원투펀치로는 데이비슨이 눈에 덜 찼을 거예요.
음.
주말까지 이제 뭐 어쨌든 연패를 끊어야 되는데 그 데이비슨이 팔월 육일인가요?
네.
등판 그 기아전에 그래서 승리한 게 롯데의 마지막 승리인 게 더 아프죠.
그렇죠.
예, 육 이닝 일 실점이 나쁘지 않게 던졌거든요. 근데 아마 그 시점에서는 교체가 결정이 났을 테고, 예, 그러니까 여러 얘기가 여러 그리고 상념에 젖을 수 있는 그런 상황, 상황입니다.
이미 결정 난 상태. 네. 어쨌건 흐름을 뒤집을 수 있는 뭔가 반전 카드는 좀 필요했다고 보일 수 있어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연패를 얼른 끊어야 되니까 모두가 좀 힘을 내야 되는 상황인데 앞서 말씀하신 대로 최근 흐름과 스케줄 중요해 보이는데 벨라스케즈는 두 경기 상대가 그러니까 앞서 톨허스트가 케이티와 롯데였잖아요.
예, 예, 예,
근데 벨라스케즈는 한화와 엘지를 만났어요.
음,
두 팀 모두 리그 최강팀이잖아요.
예, 예,
선 일, 이 위를 다투는. 어, 물론 이제 그 팀들을 잡으려고 데려온 투수니까 기대도 컸겠지만 새 리그 적응 입장에서는 꽤 힘든 스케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도 좀 들어 보여요.
예, 예. 롯데로서는 위안거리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예,
근데 엘지전 투구 모습 이렇게 공 던지는 거 보면서 좀 느낀 건 좋은 구위를 갖고 있는 것 같거든요.
예,
어, 근데 지나치게 좋은 구속을 신경 쓰 던지는 느낌?
예, 음,
음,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이제 투구수가 늘어나고 좀 어려운 경기들을 하게 되지 않았나. 벨라스케즈가 적응을 하면 해볼 뭐 리그에서 통할 만한 투수다라는 건 좀 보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체인지업이 진짜 좋더라고요.
예,
어, 어, 그 부분을 잘 살리면 좋을 것 같고, 그나저나 이제 롯데도 이제 뒤가 더 신경 쓰이는 상황, 앞을 쫓아가기보다는 이런 상황에서 연패 빨리 끊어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선두 싸움 어떻게 될지.
예, 음,
삼십 경기 남은 상황에서 네 경기 차, 적은 숫자는 아니고 엘지가 벌써 칠십 승 선착을 했어요.
예,
한화의 시즌 전력 어떨지 궁금해졌는데 이제 삼 위와는 조금 벌어진 상태여서 지금 뭐 피오 티켓, 플레이오프 티켓은 좀 안정적으로 음, 보이는데 그렇다고 그냥 피오에 안주하면서 그냥 시즌을 이제 무난하게 운영하지는 않을 것 같고, 요거 어떻게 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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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마지막 열 경기 남겨둘 때까지는요, 그 페이스를 그냥 지키면서 갈 것 같아요.
네.
지금 그리고 뭐 야구라는 게 뭐 특정 팀을 잡기 위해서 뭐 승리조를 더 좀 당겨 쓴다든가 선발을 로테이션을 살짝 바꿀 수 있지만 뭐 다른 카드가 여러 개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음. 네네. 음.
그래서 그 다만 그, 그, 그 더 중요한 거는 지난 수요일 경기 그 한화가 대전 두산전에서 저 기본을 놓치는 장면이 너무 많았어요.
네.
예.
이게 한화 팬들이 많이 답답해하는 게 좀 옛날 모습이 나왔다?
예, 그러니까 좀 뭔가 좀, 예, 좀 어이없죠.
아, 네. 음.
예, 그러니까 좀, 좀, 좀 뭔가 집중력을 놓치고 한 경기가 많, 장면이 많았는데 김경문 감독하고 그 한화 벤치에서는 그런 부분에 더 신경을 쓸 것 같아요.
네. 음.
그 잔여 시즌에 그 긴장감, 그 집중력 이거를 유지하는데 더 많은 뭔가 그 움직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수요일 경기에서는 정말 모처럼 한화의 행복 수비 장면이 조금 나오는 장면이 보여서 홈에서
예, 그 양의지 선수가 그, 예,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홈 득점을 해가지고 홈에 뭐야 더그아웃에 들어가서 막 춤을 추는데 참 한화 입장에서는 참 속상하죠.
안타깝죠.
예, 그랬습니다.
저희가 시즌 중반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한화의 당시만 해도 한화의 우승 가능성이 높아 보이면서도 이게 정규 시즌 일 위를 하는 것과 이 위를 하는 건 좀 차이가 있을 거다.
예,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한화가 가을 야구를 해본 경험이 좀 적다 보니까 오랜만이기도 하고 그래서 일 위를 하면 우승 가능성이 확 높아지겠지만 이 위 뭐 혹은 그 이하로 내려갈 경우에는 아슬아슬할 수 있다 이런 전망을 좀 한 적이 있었거든요.
예, 예.
어, 한화 입장에서도 이제 그런 부분 신경 안 쓸 수 없을 것 같고 엘지도 이천이십이 년에 이 위로 마치고 일 위를 계속 쫓아가다 이 위로 마치면서 아쉬운 장면들이 있었잖아요.
음, 음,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 근데 가을 야구는 정말 예측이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예, 한화 입장에서는 경험이 적고 뭔가 그 통념을 보면은 좀 불안 요소가 많은 게 사실이지만, 예.
네, 그렇게 보이죠. 이제 밖에서 보기에.
근데 뭐 타자 중에서는 뭐 리베라토, 예를 들어서 뭐 누구든 간에 미친 선수가 한두 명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가 굉장히 한화의 가을 야구 흐름을 바꾸지 않을까 싶고요.
음. 음.
이천이십삼 년에 한국 시리즈 엘지가 우승할 때도 염경엽 감독이 많은 준비를 했지만 결국에는 미친 선수 통해서 흐름이 바뀌었죠.
네. 사실 넘어갈 뻔했죠.
예.
그 이 차전 불펜데이가 또 삐끗했으면 사실 그 경기 넘겨주고 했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었는데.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이 차전에 뭐 선발 최, 최원태를 내리고 불펜 카드로 빠르게 전환한 게 성공했고요. 또 하나는 경기 후반에 박동원의 한방, 그리고 오지환 선수하고 오스틴 선수가 삼 차전부터 계속 쳐대잖아요, 홈런을.
네.
예.
그러니까 일 위 팀이 우승 가능성이 높지만 경기를 하나 따져보면 편하게 하는 우승도 많지 않아요.
예. 예.
이 위에서 올라온 팀들이 뒤집는 경우도 충분하고.
예. 그러니까 예, 가을 야구는 뭐 더그아웃에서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결국에는 선수 두어 명 누가 이제 주도권이나 분위기를 만드느냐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어, 그게 뭐 흐름과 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저는. 예.
음.
그리고 김경문 감독이 한국 시리즈 우승 이력은 없죠.
네.
그게 천승 이상을 거뒀는데도 지금 아쉬, 아쉬움이고 뭔가 그, 그거를 채우고 싶은, 예, 예.
마지막 하나 남은 퍼즐이잖아요. 네.
예, 아마 마음이 간절하실 텐데요.
네.
다만 플레이오프를 거쳐 한국 시리즈에 올라간 거는 또 네 번이나 돼요.
음.
가을 야구를 운영하는 경험, 그리고 아마 과거에 조금 안 됐을 때, 실패했을 때 반면교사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김경문 감독의 경험이 녹아나서 어떤 식으로든 올라가든 간에 하나의 뭐 포스트 시즌 운영이 그렇게 허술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뭐 코칭 스태프에도 베테랑들이 많고 그 요소 요소에 한국 시리즈를 경험한 선수들이 또 쌓여 있기 때문에 예, 전체적으로는 좀 경험이 없어 보이지만 그런 가능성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극복해낼 가능성 요소도 충분히 있다는 설명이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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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진짜 순위 싸움은 이제 선두 둘이 벌이는 순위 싸움과 주, 그 중위권에 그냥 잔뜩 쌓인 그런 흐름.
예.
거기다가 지금 두산이 정말 뭐 고춧가루라고 해야 될까요?
음. 예.
후춧가루라고 해야 될까요? 육 연승 달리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케이비오 리그 후반기 마지막 시즌을 정말 재밌게 만드는 요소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음. 예. 예. 그래서 다, 다음 저희가 영상 만들 땐 판도가 어떻게 바뀌어 있을지 모르겠고요. <laughs> 가장 궁금한 거는 삼, 사, 오입니다.
네.
예.
아,
엘로키가 다 가을 야구로 가는 첫 시즌이 될 거라고 뭐 대부분이 계산을 했는데 예, 지금은 어떤 말씀도 못 드리겠습니다.
그것도 장담 못하게 됐어요, 이제.
예.
<laughs> 자, 더욱더 흥미진진해지는 케이비오 리그 시즌 막판 최강볼펜이 깊숙이 취재해서 재밌는 이야기 여러분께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예, 보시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